그림 IMIW님은 제주도 한 달 살기 마치고 지하철 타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한 달간 매일 들으면서 지냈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
음.
그리고 저는 겸둥이도 좋고요. 다른 것보다 계엄 때 계엄군에게 포위된 상태로 방송한 유일한 방송이자 진행자였다는 점을 잊지 않도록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좀 약간 민망하네요.
아, 상당히 흡족하신가 봐요, 표정이.
아, 뭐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
아, 근데 지금 이러니까 그렇지 진짜 목숨 걸고 하신 거예요, 진짜.
아이,
그럼요.
네.
저는 아닙니다.
아니 뭐 지금이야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서 방송을 하고 있으면 스튜디오 밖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사실 알 수 없잖아요. 그러면 진짜 무섭죠.
예.
계엄군이 어디까지 돌았는지도 알 수 없고 방송하다가 그냥 도중에 끌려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. 끌려나가는 순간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, 우리는.
저는 사실은 만약에 우당탕탕 와가지고 방송이 중단되고 끄집어내면 내가 마지막 영상에 어떻게 담겨야만 그게 첫째 나도 좀 덜 창피하고 너무 막 제가 창피하게 나가면 안 되잖아요.
머릿속으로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.
생각하면서 방송했어요.
시뮬레이션. 아, 근데 필요하죠.
필요하죠. 그리고 그게 비단 나의 창피스러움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영상이 잘 담겨야 그게 이제 유통되면서
그렇죠.
그죠. 해외 언론에도
향후 이제 우리가 그 계엄군에 맞서서 투쟁할 때 뭔가 재료가 될 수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.
있잖아요.
부당함을 알릴 수 있고.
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끌려나가 이게 아 좋은 걸까 이 생각을 하면서 생방송을 했어요. 다행히 뭐 올라오진 않았는데 그분들이.
네네. 아, 그래서 그 내용이
예.
만약에
어땠습니까?
뭐가요?
맞다면.
왔다면.
아니 그러니까 뭔가 당당하고 뭔가 그 막 겁먹은 표정을 안 지으려고 해야 되니까.
내 이놈 여가 어디라고?
예, 예.
얼음!
<laughs> 물러서지 못할까?
그리고 이제 나갈 때는 우리 겸둥이들 걱정 말아요. <laughs>
잘 자요. <laughs>
오히려 저는 그렇게 고함을 안 지르고 굉장히 냉철하게 따박따박 따지다가 끌려가는 모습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었어요.
음.
네.
예.
근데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있죠.
아, 그렇죠.
<laughs> 맞기 전까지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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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아파.
아이고, 아, 왜 그러세요?
요.
아유.